어, 영어로 몇 마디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Uh, we are at the Yongsan train station right now. That uh, today is uh, what, fourteenth? Well, January year twenty twenty-one. But uh, we are having a Bible study here. It's a very nice day. It's not cold, not snow, uh, but it's okay. We can handle it. All right. Uh, well, we're gonna study the Word of God. Through it, we want to praise God. We want to glorify God. We want to study the Word of God. Again, we said, we don't need your pity, but just pray for us. That we need a place to, to worship Him and study His Word and praise Him and glorify Him. All right? Uh, thank you. 한국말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지신 것 중에서 이십칠 페이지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페이지. 책이 없으신 분들은 오늘 주보 나눠진 거에 보게 되면은 주보 나눠진 거에 보게 되면은 거기 쭉 나와 있습니다. 그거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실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는 사람은 살 것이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셔서 그 속에 생명을 가지게 하여 주셨기 때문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제 오늘 저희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합니다. 제가 쓴 책이 아니라 하나님이 쓴 책입니다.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이 백성들에게 주의 말씀을 알게 하시면 우리가 주의 말씀을 알고 이제 주를 기뻐하겠나이다. 주여, 주여, 제발 오시옵소서. 이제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또 제 영을 주여 앞에 바쳐서 이제 주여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옵시고 저희가 알았으면 행동에 옮길 수 있을 때까지 주여 저희를 축복하옵소서. 주께 감사하나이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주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제 여기를 이제 뭐 읽으시면서 여러분 이해가 갔어요, 이거?
저는요, 이게 뭔 말인지 읽기는 읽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가요, 제가. 그래갖고 이제 제가 이거를 미국에 오래 살았으니까 영어로 봤어요. 그 미국에서 제가 신학을 했거든요. 신학을 뭐야 그 이제 대학교 끝나고 또 신학을 따로 마스터 코스 가서 좀 했는데 이거 영어로 봐도 별로 그렇게 뭐 death, life, 죽음, 생명 이게 무슨 말인지 저는 이해가 안 가요, 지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그 당시에 백성들을 모아놓고 이 말씀을 하셨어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하면은 그때 들은 그 사람들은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했을까? 생각 좀 해보세요, 이게. 자, 과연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 사람들이 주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뭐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 음성을 들은 사람은 살 것이다. 자, 그때 들은 사람이 이거를 어떻게 이해를 했냐 말이에요. 하면 지금 저도 우리가 용산역에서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할 거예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 근데 어쩌라고? 아침에 깨면 배고픈 거 마찬가지고, 어? 하루 종일 돌아다니다가 밤에 오게 되면 여기 안에 못 들어가고 나가야 되는데 어쩌라고? 무슨 뜻이냐 말이야 이게. 죽음, 생명, 뭔 뜻이야? 에? 죽음 생명을 배워야지. 교회들은 문을 꽝꽝 닫아놓고 앉아있고, 어? 우리는 노선생이라고 교회 가도 들어가지도 못해. 우리는 헌금을 못 거두니까 누가 와서 설교도 안 해. 빵 몇 개 던져주고 가는 거야 그냥. 그러고 나서 뭐야 이게. 우리 이름 팔아가지고 돈 번 다음에 우리가 그거 받아? 김밥 받아? 빵 받아? 끝이야. 맞아 아니야?
네.
이건 맞는 얘기야 이거는. 내가 한국 와서 기가 막힌 게 그거라니까. 교회도 버렸어 우리를. 교회도 못 가. 교회가 안내가 딱 있다가 노선생 갈라 그러면 막어! 못 들어가 교회. 다른 사람들은 이거 사진 찍어가지고 쫙 다 이렇게 뿌려 헌금 받아. 그럼 우리 뭐 받아? 우리는 우리 얼굴 팔아가지고 받는 게 뭐야? 김밥, 빵. 그러고 나서 뭘 받아? 여기서 이러고 있다가 지옥 가면은 우리가 얼마나 억울할 거야. 교회에서 이용당해, 미션에서 이용당해, 인간들한테 이용당해, 인간들한테 개취급당해. 그리고 지옥 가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
이렇게는 못 살아요. 그래서 저는 김밥 안 가져와! 빵 안 가져와! 나는 봉투 가져와! 여러분이 알아서 사 먹어. 오히려 그게 낫잖아? 아멘 좀 해봐.
아멘.
우리는 정부에서 돈 받는 것도 없어. 어느 교회에서 돈 받는 거 아니야. 우리 아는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이름 없이 빚도 없이. 자, 오늘 주봐봐요. 거기에 우리 이름 있어? 내 이름 있어? 우리 전화번호 있어? 어? 단체 이름 있어? 없어. 우리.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요. 우리가 원하는 목적은 뭐냐? 우리가 이루고 살지만 하늘나라 가자는 거지. 하늘나라 가자는 거지. 이 세상에서 돈이 암만 많아도 죽어야 되는 거는 누구나 다 한 번은 죽어야 되는데 죽은 다음에가 문제가 아니야. 죽은 다음에. 이제 한다면은 먼저 이걸 오늘 읽은 거를 쭉 보면서 내가 헬라어로 봤어요. 좀 헬라어로. 헬라 문화에서 그러면 이 죽음이라고 하는 걸 갖다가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사나토스라 그래요. 사나토스. 그러니까 한국 사람 발음으로는 굉장히 좀 힘든 거예요. 싸가 되니까 사나토스인데 이게 그 죽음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죽음이 어떤 뜻이냐면은 그 당시에 예수님이 이 말을 할 때 그 인간들이 어떻게 자 이제, 이제 듣고 나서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은 사나토스 하게 되면 뭐냐 하게 되면은 모든 게 다 분리됐어요. 배고파도 물 한 잔 줄 사람이 없는 거야. 누가 와서 집 밟고 뼈를 분질러뜨려도 말려줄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야. 내가 아무리 가서 도움을 청해도 도와줄 사람은 없고 귀싸대기만 맞고 나오는 걸 가지고 사나토스라 그래. 그게 이 땅에 있으면서 죽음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헬라 문화를 보게 되면은 이 죽음을 어떻게 이겼느냐? 살 때 남을 도와주고 잘 살아가지고 남들이 기억하면 죽음을 이기는 거야. <coughs> 그게 그 헬라의 문화예요. 하면은 우리 주님께서 이 백성들한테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할 때에 죽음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언덕에 비빌 데도 없고 고향도 좋지가 않고 가방끈도 없고 아무것도 의지하고 기댈 데가 없는데 교회까지 가봐도 교회에서 버렸어. 미션하는 것도 나가지고 빵하고 김밥 더 돌리면서 돈은 지네가 몽땅 다 챙겨놨어. 그럼 우리는 뭐야? 개 같은 인생이 여기서 있는 거야.
그거를 보시고 하나님께서 미국에서 노숙자 미션하는 이 미친놈을 보내가지고 너 가서 봤니 저거? 봤어 내가. 오니까 뭐가 보이는 줄 알아? 돈 걷어가지고 필리핀에 투자했다가 걸렸대 어떤 놈? 아니야, 맞아. 맞잖아. 신문에도 났어 그거. 하면은 우리가 여기서 생명을 옮긴다라고 할 때 그럼 그 생명의 뭔가를 좀 이제 알아보면 돼. 생명 그러니까 자, 그 말을 우리 헬라어로 조에라 그래. 조에. 자, 이것도 한국 사람으로 발음이 참 어려운 거예요. 조에라 그러는데 이 조에가 뭐냐게 되면은 그 창세기에 보니까 아담과 이브가 있던 데를 뭐라 그랬죠? 에덴 동산이라 그랬어요.
에덴 동산.
자, 그걸 가지고 우리가 그 말을 이 히브리어로 바꿔서 말하면 간 에덴, 간 에덴, 간 에덴이라 그래. 우리가 그래서 간 에덴이라 그러는데 간 에덴이라는 말이 이 히브리 말로 에덴 동산이라는 말이에요. 자, 그 간 에덴에서 간 에덴에서 몇 가지가 없었죠. 그죠? 아담과 해와가 타락하기 전에 눈물이 없었죠. 죽음이 없었죠. 슬퍼하는 거 없었죠. 한숨이 없었죠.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외로운 게 없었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항상 같이 하니까. 제가 한국에서 깡패 양아치 하면서 가장 가장 힘이 들었던 부분이 이거예요. 외롭고, 옛날 생각나네 또. 굉장히 외롭고 한숨 날 때, 그, 그때가 제가 가장 비참했던 때예요. 배고프면 가서 누구 좁혀고 먹으면 돼. 근데 한숨 나고, 한숨 나고, 이 눈물 나고 하는 거는 참, 이 외롭고 하는 거는 진짜 어렵더라고요. 하면 지금 헬라어에서 조에라고 하는 그 생명을 옮겼다라고 하는 말이 뭐냐 그러면은 인간이 아담과 해와가 타락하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 눈물도 없었어요. 한숨도 없었어요. 외로운 것도 없었어요. 힘든 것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시키는 것만 하면 끝났어. 부러운 것도 없었어요. 원하는 게 없었어요.
우리 주님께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할 때에 그 말이 어떤 뜻으로 들었냐면 이 사람들이 그러면 내가 주님 말을 들으면 이 땅에 있을 때 한숨이 없겠다, 외롭지 않겠다, 눈물 나지 않겠다, 힘들지 않겠다, 그 생각을 한 거예요. 하면은 우리가 봐야 될 게, 하면은 그 생명으로 옮기는데 그럼 뭐가 있어야 됩니까? 뭐가 있어야 됩니까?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이 아담과 해와한테 부탁한 게 있어요. 그 두 말을 갖다가 우리 히브리어로 말하게 되면 아바드 샤바, 샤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카드. 그 히브리 말로 제가 뭐를 말했냐면 이스라엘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시라, 그 말을 한 거예요. 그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한테 한 말이 두 개가 있어요. 샤마 and 아바. 자, 뭐냐? 제일, 하나님과의 관계를 개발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네가 더 가까이 가봐라 하면은 하나님이 너한테 가까이 올게. 사람이 하나님에게 한 발짝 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백, 백 발짝 오신다는 거예요. 아바드라 그래요. 아바. 샤마는 뭐냐? 우리가 개발된 그 관계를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번 노력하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백 번의 힘을 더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말하냐 하게 되면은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이 장 오 절 육 절 보니까 우리가 하늘나라에 예수님과 같이 앉아있다라고 하는 헬라어 문화의 그 표현이 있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개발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관계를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는 거예요. 누가, 자, 누가 우리에게 아침 이슬 한 모금 마시라고 줄 때에, 누가 우리에게 필로폰 하나를 줄 때에, 누가 우리에게 대마초 한 대를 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에 이거 꺼내 들어야 돼. 이거 이거 꺼내 들어야 돼. 이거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그의 관계를 안 놓치려고 노력을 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 우리를 어떻게 할까? 우리가 하늘 날아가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눈물이 있을까? 우리에게 눈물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나는 기쁨의 눈물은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에서 한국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보니까 내가 미국에서 가져온 돈 가지고 우리 친구들 돈 가지고 하는 게 교회 가서 엉뚱하게 미친 지랄 헌금하는 게 아니라 우리 나눠 가지잖아 다. 생각 좀 해봐요. 제가 이거 한 주일 안 하면 돈 가지고 뭐 할 수 있는 줄 알아요? 저 많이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세상에서 내가 살아서 뭐를 가져갈 거야 하늘나라에? 명예를 가져가? 학위를 가져가? 땅을 가져가? 큰 교회 빌딩을 가져가? 미치고 지랄하고 환장이냐? 하늘나라 가는데 뭐가 필요할지요? 아멘.
아멘.
여기가 용산역에 있던 청량리역에 있던 하늘나라 가면 그게 무슨 관계예요? 우리가 학위가 있던 없던 하늘나라 가면 그게 무슨 관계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놓치지 않으려니까 나는 교회 가서 뻔뻔하게 헌금 못하겠더라. 내가 하나님을 안 이상 나는 교회 가서 헌금 못하고 여기 와서 나눠 가져야 되다. 이것이 내 마음에 기쁨의 눈물이 흘러서 아직도 내 마음속에는 기쁨의 눈, 진짜 기쁨의 눈물이 흐르고 있다니까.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잡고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냐고요? 이 말씀을 읽고 이거를 행동하려고 지킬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관계를 하나하나 발전해 나가고 우리가 그 관계를 잊지 않으려고 계속 노력합니다.
아멘.
우리가 노력할 때는 뭐가 없다고요? 눈물이 없다고요? 한숨이 없다고요? 외로움이 없다고요? 슬픔이 없다고요? 왜냐하면 우리 다 지나가요. 저 육 학년 육 반이에요. 어저께 스무 살이었어요. 눈 떠보니까 육 학년 육 반 됐어요. 여기 우리 오래 못 살아요. 영원히 못 살아요. 우리 가야 돼요. 죽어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죽고 나서 하늘나라 가면 뭐가 없는 줄 아세요? 코비드 십구 없어. 하늘나라 가면 주사 바늘 없어. 하늘나라 가면 외로움이 없어요. 여러분 왜 외로움이 없는지 아세요? 하늘나라에서? 여러분 하늘나라 오면 내가 기다리고 있다가 쫓아가서 맞이하고 처음에 만년 동안은 같이 있을 거거든. 악착같이 안 떨어질 거야 내가. 아! 아멘.
아멘.
자, 그럼 오늘 결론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잡고 이거를 행동으로 옮기려고 그럴 때 우리에게 오는 것은 뭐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나토스에서 조에로 옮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가니덴 에덴 동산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돌아갑니다. 자, 뭐를 통해서? 이 하나님 말씀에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요, 이 하나님 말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우리에게 평화를 줄 것이요, 이 하나님 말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우리 눈에서 눈물을 말릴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이제 우리는 우리는 마음의 슬픔이 아니라 기쁨의 눈물을 흘릴 겁니다.
네.
내일에 해가 뜨는 거 겁나지 않습니다. 내일을 맞이하는 거 이제 우리 무섭지 않습니다. 가장 무서운 게 뭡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에서 떨어져 가지고 자꾸만 나쁜 생각하게 되는 거, 실망하게 되는 거, 좌절하게 되는 거, 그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우리 말씀으로 돌아갑시다. 목사 말 듣지 맙시다. 제 말도 듣지 마세요. 여러분이 직접 들으셔야 돼요. 여기서 목사 말 듣지 맙시다. 교회 말 듣지 맙시다. 하나님의 말씀, 여기 이 말씀 이제 우리 들읍시다. 이거 분명히 저는 신천지는 아닙니다. 베리아도 아닙니다. 이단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 죄를 구원하고 그 십자가의 피가 우리를 하늘나라로 옮길 것입니다. 그 외에는 우리에게는 구원은 없으며 그 외에는 우리에게는 희망은 없는 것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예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피만이 우리를 구원하나이다. 십자가의 피만이 우리에게 희망을 주나이다. 십자가의 피만이 우리 마음속에 평화를 줄 수가 있나이다. 이제 저희들 말씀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옵시고 이단에 빠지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시고, 나의 주여, 이 말씀 안에서 기쁨을 느끼는 우리 식구들 만들어 이제 주시옵소서. 주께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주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